안녕하세요, 비케이라이프입니다. 오늘은 아침 일찍 서둘러서 이렇게 나왔는데요. 멀리 있는 곳에 오기 위해서 서둘러 나왔습니다. 오늘의 산행지는 한 번쯤은 가봤을 만한 서울에 있는 북한산입니다. 그럼 가볼까요? Let's go! 여기가 북 북한산 국립공원입니다. 백운대 가는 길 출발! 오늘은 제가 북한산에 이렇게 올라가고 있거든요. 제가 집에서 한 새벽 한 세 시쯤에 일어나서 여기 서울에 있는 북한산 백운탐방지원센터에 주차를 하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야, 진짜 큰맘 먹고 온 만큼 재미있는 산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가시죠. Let's go! 뜨는 태양을 등 뒤로 하고 오르고 있습니다. 북한산 주문 산행길은 이렇게 되어 있네. 산행 시작한 지 오 분 정도 되었습니다. 이렇게 돌계단으로 되어 있는 길을 걷고 있습니다. 자, 백운대까지는 일 점 팔 킬로미터 올라가면 됩니다. 그럼 계속 가시죠. 뒤편에 이렇게 해가 뜨고 있고, 저는 백운대 방면, 방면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안녕. <laughs> 지금 한 산행 시작한 지 한 십오 분 정도 된 것 같은데요. 어, 뭐 별다른 특이사항 따로 없고요. 계속 이렇게 돌로 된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아차, 과연 오늘 정상의 모습은 어떨지 정말 기대가 많이 됩니다. 지금 산행 시작한 지 한 이십오 분 정도 지났고요. 어, 계속해서 이렇게 가파른 이렇게 돌로 된 계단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오늘 평일이라서 그런지 지금은 딱히 뭐 사람이 많고 이런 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정상 한번 올라가 봐야 알 것 같아요. 자, 그럼 계속 가볼까요? Let's go. 아, 여기가 하루재라고 하는 곳입니다. 잠시 쉴 수 있는 공간도 있고, 여기가 백운대 하루재입니다. 여기서 백운대 일 점 사 킬로미터. 이쪽으로 일단 백운대를 먼저 가겠습니다. 하루재에서 이제 백운대 방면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일단은 저기 영봉도 가는 길이 있긴 하던데 백운대를 먼저 보고 내려오면서 뭐 고민을 해보겠습니다. 좀 가다가 보니까 이제 여기 이제 간이 화장실이 있는 것 같은데 지금은 이용이 안 되는 것 같고요. 백운대까지는 일 점 이 킬로미터 남았고 영 점 칠 킬로미터 백운대 대피소가 있습니다. 야, 저기가 북한산 국립공원의 인수봉입니다. 굉장합니다. 이것을 제가 눈으로 직접 볼 수 있는 날이 오다니. 물론 오늘도 신발에 아이젠을 착용했습니다. 겨울에는 아이젠이 필수죠. 이게 산악구조대 있는 데구나. 여기가 인수암입니다. 이렇게. 자, 네, 모르겠네. 요새는 이렇게 이제 전기줄을 보기가 힘든데, 음, 전기줄 전봇대를 오랜만에 보는 것 같습니다. 아, 저기 멀리 이제 계단이 보입니다. 야, 최근에 제가 데크 계단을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 자, 이제 데크 계단에 도착을 했고, 야, 부지런히 올라가 봐야지. 아, 아, 머리카락이 얼었어. <laughs> 아, 와. 어, 제가 지금 이 데크 계단을 이제 올라왔거든요. 올라오니까 전망이 좋습니다. 그리고 <laughs> 보이시죠? 추워가지고 이게 얼었어요. 물방울들이. 춥긴 추운갑다. <laughs> 그럼 계속 가시죠. 제가 북한산 등산 시작한 지 한 시간 정도 지난 것 같고요. 어, 이쪽에도 데크 계단이 있네요. 여기가 여름이면 물이 흘렀을 것 같아요. 지금은 얼었습니다. 안전장비 아이젠을 착용하세요. 비케이.
여기, 여기 백운산장 이렇게 이제 되어 있는 곳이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마지막 화장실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백운대까지는 이제 오백 미터 남았어요. 계속 갑시다. 자, 산장에서 아, 좀 올라온 것 같은데, 야, 전망이 끝내줍니다. <clears throat> 제가 태어나서 북한산은 처음 오거든요. 야, 살면서 북한산을 오게 될 줄은 생각도 못했습니다.
백운봉 암문의 내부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쪽으로도 올라올 수 있는 등산로가 있습니다.
여기가 백운대 암, 백운봉의 암문입니다.
백운봉 암문을 지나서 다시 올라가 보겠습니다. 백운봉 암문을 지나면 데크 계단을 또 만나고
아까 전에 밑에서 본 저기 봉우리 같은데 <laughs> 지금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이제 북한산 대망의 암벽 구간 진입.
가시죠. 어, 뭐야 이거. 어, 무서워.
사람 얼굴같이 생긴 바위가 있습니다. 뒤에 배경들이 참 좋죠. 이렇게 영상으로 볼 때는 좋았는데 야, 여기 오를 때는 그렇게 좋지만은 않았습니다. 조금 무서웠거든요.
아, 무섭다. 저기로 가야 되는데 어, 발이 떨립니다. 가시죠. 와, 장난 아니다. 진짜.
이게 무서워서 뒤 한번 돌아보고, 아, 괜히 돌아봤네. <laughs> 나이를 먹더니 고소공포증이 생겨서, 아, 내려갈 때는 어떻게 내려가지? 하, 뭐 내려가겠죠? 어, 갈 수 있을 거야. 가자. 뭐 그건 그렇고 경치 하나는 예술이었습니다. 북한산의 암벽은 참으로 대단했습니다. 여기도 올라가야 되네요. 음, 아이젠이 미끄러질까봐 조금은 걱정이 되었습니다. 진짜 이때 발에 힘을 꽉 주고 올라갔거든요. 휴, 이제 끝이겠지 생각했는데, 음, 이것도 뭐 잠시일 뿐입니다. 여기에 마지막으로 올라가는 길. 저기 한번 내려오시는데 나중에 저의 모습입니다. 뒤에 인수봉이 잘 보입니다. 이제 정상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아마 정상에 저 혼자 전세를 낸 것 같습니다. 펄럭이는 태극기가 보이죠? 네, 맞아요. 저기가 백운대 정상입니다. 역시 평일에 백운대를 선택한 건 정말 좋은 선택이었습니다. 정상에 아무도 없어서 혼자 즐길 수 있었습니다. 드디어 백운대 정상 도착했습니다. 왜 북한산의 백운대인지 정말 멋진 정상이고 정말 멋진 전망이었습니다. 북한산 백운대는 꼭 한 번쯤은 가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절대 후회하지 않을 겁니다. 처음 오게 된 북한산 백운대, 좋은 추억과 영상을 담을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눈이 없을 때는 이곳에 앉아서 쉬는 분들을 영상을 통해서 봤었는데 오늘같이 눈이 있으면 위험할 것 같았습니다. 그럼 이제 저는 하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올라왔던 길을 돌아가야 됩니다. 이곳엔 내려가는 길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스릴을 즐기는 분들에게는 북한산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고소공포증이 있어서 아무튼 조심은 하셔야 됩니다.
아, 이따가 내려가서 뵐게요. 입니다. 어, 저는 이제 백운대에서 이제 하산을 하고 있고요. 어, 하산하는 길이 조금 이제 위험을 하더라고요. 이제 눈도 있고 또 암벽이다 보니까 어, 좀 조심을 좀 해야 되는 상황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하산을 조심스럽게 할 거고요. 내려가서 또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따 뵙겠습니다. 바로 하산을 할까 하다가 시간적 여유가 있어서 제가 북한산에 언제 와보겠습니까? 온 김에 영봉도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영봉 어떤 모습인지 보자. 여기도 조망이 엄청나네. 서울이다. 저기 멀리 롯데타워가 있는데 흐려서 보일지 모르겠습니다.
여기서도 북한산 멋진 조망을 볼 수 있는데 여기서 조금만 더 올라가시면 더 좋은 곳이 있습니다. 여기가 바로 영봉입니다. 이곳이 바로 북한산 영봉의 핫플입니다. 영봉에서 바로 본 북한산의 모습 아주 좋아요. 시간적 여유가 있으시다면 여기다 들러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뷰가 정말 좋았습니다. 이제 여기로 끝으로 북한산 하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입니다. 저는 이제 북한산 하산을 완료했습니다. 현재 저는 어, 등산 코스가 백운대 탐방지원센터에서 하루재를 지나서 백운대로 올라갔다가 다시 백운대에서 하루재를 내려왔다가 영봉에 올라갔다 왔습니다. 그리고 영봉에서 이제 바로 하산을 하고 총 소요 시간은 한 세 시간 반에서 네 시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어, 일단 북한산 멀리 왔는데 아, 정말 좋은 산행이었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